엘앤에프는 대구광역시 달서구에 위치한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체입니다. 엘앤에프는 2021년 11월 11일 오후 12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65% 상승한 21만 3,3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10월 13일 대비 약 0.09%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10월 19일 23만 3,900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11월 16일 39,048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0년 12월 16일 1,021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6월 3일 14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엘앤에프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420.6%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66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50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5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1년 11월 9일 가장 많은 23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1년 11월 10일 가장 많은 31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2.85%에서 약 20.01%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1월 9일 약 20.92%, 최저 지분율은 2020년 12월 18일 약 12.57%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3,561억 595만 원이며 2016년 2,497억 대비 약 42.6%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4억 7천만 원으로 2016년 138억 대비 약 마이너스 89.4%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0.41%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150억 1,813만 원으로 2016년 52억 대비 약 마이너스 387.45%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4.22%입니다. 엘앤에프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494.4배이며 지난 2016년 66.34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845.24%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5.32배, 코스닥 평균은 13.46배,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평균은 18.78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37.57배이며 지난 2016년 3.97배에 비해 약 846.95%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3.34배, 코스닥 평균은 4.23배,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평균은 8.58배입니다. ROA는 마이너스 3.22%, ROE는 마이너스 7.6%입니다. 엘앤에프의 시가총액은 7조 4,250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54위, 코스닥 종목 기준 4위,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4위입니다. 매출액은 3,561억 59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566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9위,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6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4억 7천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88위, 코스닥 종목 기준 787위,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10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150억 1,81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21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47위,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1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엘앤에프에 대해 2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IBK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28만 원을 제시하였고 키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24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26만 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53,500원에서 26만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40,950원에서 21만 3,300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총 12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10년간 엘앤에프는 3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8년 7월 31일부터 2019년 3월 27일까지 하락 추세, 2019년 3월 27일부터 2019년 11월 13일까지 하락 추세, 2019년 11월 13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10월에 193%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마이너스 100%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